자, 오늘 결승골의 주인공이 된 권창훈 선수를 저희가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훈 선수, 권창훈 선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결승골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아, 수원에 복귀하신 다음에는 아직까지 K리그 골이 좀 안 나와서 아쉬움이 크셨을 텐데 A매치에선 이렇게 또 해결을 해주시는군요.
네, 뭐 골이 조금 늦게 터지긴 했는데 뭐 팀에서 어, 골을 못 넣어서 조금 어깨가 많이 무거웠고 또 책임감을 많이 느꼈는데 어, 여기서 팀 대표팀에서 골을 넣게 돼서 기쁘고 또 팀에 가서 또 계속 골을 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잘 네, 이어갈 수 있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잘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어, 권창훈 선수 이적도 했고 또 올림픽도 있었고 굉장히 분주한 여름을 좀 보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빅버드에서 열린 A매치에서 좀 골을 넣었습니다. 뭐 소감, 뭐 또 대표팀 분위기 이걸로 좀 많이 나아질 수 있을지 좀 두루두루 의견을 좀 듣고 싶네요.
어, 일단은 저희 제 소속팀 빅버드에서 골을 넣게 돼서 정말 어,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어, 뭐 앞으로 이제 이제 두 경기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앞으로 여덟 경기 남았고, 네, 뭐 매 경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저희가 남은 경기 잘 어, 준비한다면은 뭐 어려운 원정도 충분히 저희가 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네, 차근차근 하나씩 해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준비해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동국 해설위원이 궁금한 게 있다고 합니다.
일단 오늘 결승골을 넣었어요. 그- 그리고 또 들어가자마자 또 골을 넣었는데 혹시 벤치에서 무슨 지시가 있었습니까?
뭐 일단은 적극적으로 어, 공격 숫자를 어, 가지고 가서 일단은 플레이를 하라고 이제 주문을 해주셨고 또 어, 저희 미드필드나 사이드 선수들이 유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포인, 체지, 포, 포지션을 바꿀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바꾸면서 네, 상대의 그런 뒷공간을 자꾸 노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,
그렇게 골 넣었을 때 이선에서 들어가면서 문전 앞에 가져가면서 슈팅을 했던 것이 결승골로 이어졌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자, 별명이 빵훈이시잖아요.
<laughs>
네, 앞으로도 A매치 그리고 또 소속팀에서도 골 빵빵 많이 터뜨렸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, 아, 권창훈 선수 지금 어, 어, 대표팀 이라크전 끝난 뒤에 선수들 네. 팬들은 걱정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워낙 우리가 승리를 놓쳤었기 때문에 밖에서도 이제 팀 분위기가 어두울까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뭐 어, 요즘 팬들이 팬들과 만날 기회가 잘 없다 보니까 많이들 궁금해 하시거든요. 좀 분위기 어땠는지 어, 좀 듣고 싶습니다.
어, 뭐 분위기는 저희가 승리로 가져오지 못한 거에 대해서 상당히 선수들도 아쉬워했고 또 코칭 스태프도 많이 아쉬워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경기는 끝났고, 네, 그 다음 우리가 레바논전을 어떻게 할지 그거에 대해서 또 바로 준비를 했고, 네, 두 번째 경기를 이기는 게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바로 그냥 다음 경기를 준비했던 것 같아요. 네, 다른 거 뭐 더 아쉬워하고 그럴 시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네.
네.
뭐 이번 시즌 또 지난 유럽에서부터 한국에 넘어와서 대표팀 그리고 올림픽 대표팀 소집되면서 쉴 틈 없이 계속 경기를 가져왔는데 컨디션은 뭐 어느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?
뭐, 뭐 컨디션은 나쁘지 않고요.
네.
네, 뭐 오래 쉬진 못했지만 그래도 뭐 제가 즐겁게 축구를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, 또 이 대표팀이라는 자리가 뭐 저한테는 항상 어, 영광스러운 자리고 항상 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, 네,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뭐, 뭐 피곤한 것보다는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, 네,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. 네.
네. 오늘 결승골 또 레바논전 골이 이천십오 년에 이어서 또 터졌는데 정말 축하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앞으로도 좋은 컨디션으로 소속팀 그리고 대표팀에서 맹활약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의 수훈 선수 권창훈 선수를 만나봤습니다.